히트! 히트, 히트! 한 마리 왔습니다. 와, 우와, 우와, 와, 뭐지? 힘 좀 쓰는데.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 2023년 7월 2일 일요일, 현재 시간 오전 8시 40분입니다. 한 2년 만에 다시 오는 것 같네요. 울산 신명해변으로 낚시를 하러 왔습니다. 2021년도에 갈치 잡으러 여기 왔었는데 2년 만에 다시 찾아왔습니다. 최근에 포항, 울산, 동해바다 쪽에 냉수대가 들어오면서 수온이 갑자기 확 내려갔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냉수대 어종인 성대가 엄청나게 많이 나온다고 해가지고 성대를 한번 잡아보려고 온 겁니다. 특히 여기 신명 쪽에는 한 사람당 뭐 많으면 몇십 마리씩 잡아간다고 하시는데, 역시 소문대로 여기 도착하니까 낚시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십니다. 일단 여기 성대가 핫하다고 하니까 여기서 오늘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여기는 신명해변 중간 지점입니다. 와, 사람 진짜 많네. 저 왼쪽 편으로는 자리가 거의 없네요. 와, 자리가 없다. 와, 근데 지금 와서 보니까 성대가 잘 잡히는 것 같진 않네요. 자, 바로 낚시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루어 낚시를 오늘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 사용할 장비는 8피트 3인치 미디움 라이트 에깅대입니다. 릴은 2500번 하이 기어 릴, 합사는 0.6호, 쇼크리더는 카본 3호. 여기 밑걸림이 심했던 것 같긴 한데 3인치 웜으로 바닥층 먼저 탐색해 보겠습니다. 밑걸림이 많이 심하면 메탈지그로 바꿔서 바닥에서 조금 띄워서 채비를 운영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오늘 물때는 7물, 지금 중날물입니다. 이게 신명 앞쪽 수온은 17도, 최근에 20도까지 올라갔다가 며칠 만에 수온이 지금 3도나 떨어졌습니다. 지금 양쪽에서 원투 하시는 분들은 성대가 간간히 계속 올라오네요. 저도 열심히 바닥 긁어 보겠습니다. 일단 지그헤드로 지금 바닥 긁어보고 있는데 밑걸림은 딱히 없습니다. 자, 20g 레드헤드.
자, 여러분, 지금 낚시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왔습니다. 원투에는 성대가 간간히 한 마리씩 나오긴 하는데 제가 던진 루어에는 지금 성대가 아예 반응이 없거든요. 자리가 없다 보니까 탐색을 못합니다. 한번 자리 잡으면 거의 한 자리에서만 낚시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고, 아까 제가 하던 자리에는 성대 반응이 없어서 포인트를 이동해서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일단은 뭐 성대가 없는 건 아닙니다. 원투에 계속 올라오는데 꽁치미키 쓰는 분들이 성대를 좀 잡으시네요. 지금 굉장히 핫하다고 해서 던지면 나올 줄 알았습니다. 근데 그건 아닌 것 같고, 저 왼쪽에 신명 방파제 쪽에 테트라 타면은 성대가 좀 나올 것 같긴 합니다. 근데 저기도 자리가 없고 다른 데로 가봐야죠. 자, 여러분, 포인트 이동했습니다. 여기는 경주 나아해변이라는 곳입니다. 낚시하시는 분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지금 바로 앞에 성대 잡으셨네요. 저 사람 없는 쪽으로 가서 한번 해볼게요. 여기서 하겠습니다. 여기서. 와, 더워. 메탈지그로 한번 해볼게요. 자, 현재 시간 12시 42분, 수심은 4, 5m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 동해 앞바다 쪽에는 전체적으로 냉수대가 다 들어와서 그런지 성대가 진짜 많이 잡히나 봅니다. 광어 한 마리 잡혔으면 좋겠다. 히트! 히트, 히트! 한 마리 왔습니다. 와, 힘쓴다, 힘쓴다. 오우씨. 와, 뭐지? 힘 좀 쓰는데. 성대다, 성대. 성대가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와, 와, 손맛 봤다. 다행히 성대가 한 마리 물어줍니다. 이 해변에서 잡는 성대가 또 손맛이 다르네요. 성대가 근데 사이즈가 좋습니다, 여러분. 일단 첫 번째 성대 살려주겠습니다, 여러분. 간다, 간다, 간다. 지금 여기가 해변 딱 중간 정도 되는 포인트인데 사실 어디가 포인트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잘 잡히는 곳이 있을 텐데. 아, 입질이 없다. 옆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와, 지금 꽤 멀리 왔습니다. 저 앞에 지금 갈매기들 엄청 많아요. 저기 앉아있네요.
히트! 히트! 드디어 또 한 마리 왔습니다. 와, 성대. 여러분, 두 번째 성대 올라왔습니다. 이 친구는 사이즈가 그렇게 안 크네요. 어렵다. 방생해 주겠습니다. 딱 메탈지그 뒤에 있는 treble hook 물고 올라왔네요. 폴링하는 메탈지그를 받아 먹은 겁니다. 이게 방파제에서 성대 잡으면 손맛이 없는데 파도 때문에 그런가? 해변에서 성대 잡으니까 뭔가 손맛이 좋습니다. 히트! 우와! 왔다. 아, 우와! 우와! 와, 뭔가 다르다 했더만 매퉁이가 올라왔네. 매퉁이. 바늘이 아가미에 딱 걸렸군네. 여기 걸려서 그런가 손맛이 좋았습니다. 자, 여러분, 오랜만에 보는 매퉁이입니다. 매퉁이. 어묵 재료로 쓰이는 매퉁이. 그래도 이 녀석 손맛은 좋습니다. 저 바로 살려줄게요. 오랜만에 경주까지 왔는데 뭔가 아쉽네요. 확실히 근데 냉수대 들어와서 그런지 물이 많이 차갑습니다. 다음에는 냉수대 또 들어왔을 때 원투 낚시를 해야겠네요. 다들 저렇게 파라솔하고 텐트가 하나씩 들고 오셔가지고 너무 편안하게 낚시하시는 것 같아서 부럽기도 합니다.